차도 안 보고 다 견적 내드리고 다 뭐 계약 끝났습니다. 그 이유가 뭐겠어? 볼 필요도 없는 그냥 완전 신차급의 차량이라서 그냥 뭐 해드렸어.
음.
뭐 이럴 때는 딱 대충 뭐 차종이 뭔지 연식이 어떤 건지 어? 주행거리가 뭔지 어? 그거만 알면은 뭐 견적 나오는 거 아니야?
그렇죠.
어. 그러면 돼.
도대체 왜 전국 각지에서 디젤 트럭으로 몰려들까? 디젤 트럭을 만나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정리가 손쉬워집니다. 전국 무료 출장 견적과 최고가 매입. 디젤 트럭의 첫 번째 약속. 서류만 준비해 주시면 계약서 작성 후 화물차는 일 일 만에, 넘버는 최대 이십 일 이내 양도양수를 약속해드리겠습니다. 디젤 트럭의 두 번째 약속. 최대한 높은 견적으로 매입하여 금액적 손실을 줄여드리고 계약 진행 시 문제가 발생되면 민형사상 법적 책임을 디젤 트럭이 해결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화물 운송시장이 더럽습니다. 최근 지입 사기, 허위 매물, 먹튀, 서류 조작, 사기꾼들이 넘쳐납니다. 디젤 트럭이 앞장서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재산을 지켜드립니다. 꼭 디젤 트럭이 아니더라도 문제 발생 시 법적 책임을 질 수 있는 신뢰할 수 있는 정식 허가업체와 상담하시고 진행하세요. 디젤 트럭.
사장님, 오늘은 어디로 가요?
자, 여러분, 자, 오늘은 삼 점 오 톤 카고 영업용 넘버 달려있는거 요거 차 가질러 갑니다. 자, 요거 어, 오늘 아침에 어, 사무실 오셔서 계약서 쓰고 이제 어, 보내드렸고요. 차는 이제 현재 저쪽에 어, 안산 공단 쪽에 주차를 해 놓으셔가지고 그거 가지러 가고 있습니다. 저 차도 안 보고 다 견적 내드리고 다 뭐 계약 끝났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겠어? 어, 그래, 볼 필요도 없는 그냥 완전 신차급의 차량이라서 그냥 뭐 해드렸어.
음, 최근 연식이어서? 음.
뭐 이럴 때는 딱 대충 뭐 차종이 뭔지 연식이 어떤 건지 어?
음.
주행거리가 뭔지 어? 그거만 알면은 뭐 견적 나오는 거 아니야?
그렇죠.
어. 아, 차도 안 보고 계약한 거 차 가지러 가고 있습니다. 어. 요거 차, 요거 어떤 차량 디젤 트럭으로 입고가 되는 건지 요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안산 바로 앞입니다. 공단으로 출발.
고!
혹시 여분키가 또 있는 거죠?
네, 그 안에 있어요.
알겠습니다. 더 바꿔서 빨리 팔아볼게요. 최대한 이거 먼저 뺄게요. 여, 여기서 일하시는 거예요?
아니, 여기 아니, 여기 친구가 있어요.
아, 지금 다 빼신 거죠?
사장님께서 예. 키가
알겠습니다. 네, 가볼게요.
네.
네.
아, 그리고 남바는 지금 어떻게 되는 거야? 예를 들면
이, 근데 일단 이거 빠져야 뭘 할 수가 있어서, 아빠는.
일단 일단 이 남바도
근데 이 문제는 이거 빨리 정리를 해야 일 톤을 하던 뭐 다른 걸 하던.
어, 그러니까
네, 여기까지. 알겠습니다.
예.
네. 응. 여러분, 요 차량입니다. 삼 점 오 톤 카고 보면은 이십일 년식이야. 완전 풀옵션입니다. 이십일 년식에 크루즈 들어가 있고, 그 정품, 정품, 정품 내비게이션이랑 후방 카메라 다 들어가 있고, 오토미션입니다. 순정 하이패스에 다 들어가야 돼, 다 들어갔어. 볼 게 있겠어? 자, 여러분, 요거 세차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세차해놓고 차고지에 갖다 놓을 테니까요. 영업용 뭐 같이 필요하신 분 있으시면 연락 주십시오. 개별넘버 달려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삼 점 오 톤 영업용 포함해서 매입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earching for greatness in a sea of the dying and shameless. Uh, a sea of the aimless. I don't wanna be one of the nameless.